네, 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는 2016학년도 3월 고1 모의고사 23번부터 26번 문제 함께 지문 분석해보고 문제까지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8페이지하고 9페이지인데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그럼 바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지문, 인문 지문인데요. 23번부터 26번 먼저 문제부터 확인하고 지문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 이 설명 내용에 대해서 묻는 거냐 아니면 내용 전개 방식에 대해서 묻는 거냐 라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필요 있는데요. 1번부터 5번 답지를 쭉 이렇게 눈으로 훑어보니까 내용 전개 방식에 대해서 묻고 있는 문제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문을 분석할 때 내용을 어떻게 전개하고 있는가 설명 방식을 집중하면서 풀면 쉽게 풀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24번 의문부호와 의미부호, 의문부호와 의미부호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 그러면 의문부호와 의미부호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 설명을 우리가 주의 깊게 분석하면서 읽으면 24번 문제 풀 수 있고요. 사실 24번 문제의 그 문두에 나와 있는 의문부호와 의미부호는 화제가 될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게 정말인지 아닌지는 지문 분석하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5번이요. 기역에서 디귿, 기역부터 디귿에서 단어의 학습과 관련한 보기의 대화를 설명한다고 할 때 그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기역. 자, 보니까 부호화 단계와 관련하여 망각을 설명하는 입장. 니은, 저장 단계에서 망각이 일어난다고 보는 입장. 4번 디귿, 인출 단계에서 망각이 일어난다고 보는 입장. 이렇게 보니까요. 다 망각을 보는 입장이 세 가지, 부호화, 저장, 그리고 인출. 이 세 개의 단계에서 망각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가에 대한 내용이고요. 보기는 그것 중에 뭐와 어울리는가, 그것을 적절하지 않은 것. 이건 사실 짝짓기 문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뭐냐면요. 기역, 니은, 디귿을 쭉 이제 두 번째 문단, 세 번째 문단, 네 번째 문단에 설명하겠죠? 그 설명한 것을 예로서 이제 보기를 25번 보기를 제시한 겁니다. 그 보기를 제시해 놓고 그것이 과연 내용을 적절하게 이야기하고 있는가를 짝지어서 우리가 확인해 보면 되는 거니까요. 이거는 사실 어렵지 않게 풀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화제는 지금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문단에 있는 부호화 단계, 저장 단계, 인출 단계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9페이지 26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윗글을 바탕으로 할 때 A와 같은 결과가 나타난 이유를 추리한 것. 그 윗글의 내용을 정리해 보니까 X 집단이 Y 집단보다 단어의 회상률이 유의미한 수준에서 높게 나타났다. 그 이유가 뭐냐? 그걸 바르게 추리한 거 1번부터 5번 중에 뭐냐라는 걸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인문 지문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문 지문.
첫 번째 문단 들어갑니다. 인간을 흔히 망각의 동물이라고 한다. 인간이 중요한지 망각이 중요한지를 한번 보도록 하죠. 망각이란 기억으로 묶고요. 기억과 반대되는 개념으로 일종의 기억 실패에 해당한다. 이게 망각에 대한 뭡니까? 개념이 되겠죠. 기억은 기억으로 묶어보시죠. 외부의 정보를 기억체계에 맞게 부호로 바꿔 저장 인출하는 것으로 부호화 단계, 저장 단계, 인출 단계로 나뉜다. 그럼 요것은 뭡니까? 기억의 개념이죠. 그리고 종류 세 가지, 부호화 단계, 저장 단계, 인출 단계. 심리학에서 기억 실패가 이 세 단계 중 어느 단계에서 일어난다고 보느냐에 따라 망각의 현상을 다르게 설명한다. 지금 망각이 일어난 현상이 왜 일어나냐? 이 세 단계에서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이 세 단계 중 한 단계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망각이 일어난다라고 설명하는데, 망각이 일어나는 원인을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한다라는 거죠. 그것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문단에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보도록 하죠. 두 번째 문단입니다. 그럼 부호화 단계와 관련하여 망각을 설명하는 입장에서는 이라고 했어요. 기억으로 묶어보시죠. 외부 정보가 부호화되는 과정에서 정보의 일부가 생략되거나 왜곡되어 망각이 일어난다고 본다. 니은, 기역 니은으로 묶은 부분. 이것은 그 부호화 단계에서, 선생님 좀 줄여서 쓸게요. 부호화 단계에서 보는 망각이다라는. 부호화 단계에서는 망각을 어떻게 보냐? 어떻게 보냐면 부호화되는 과정에서 정보의 일부가 어떻게 된다? 생략되거나 왜곡되어 망각이 일어난다라고 본다. 그러니까 정보의 일부가 생략되거나 왜곡될 때 정리해놔야 되겠죠. 정보가 생략과 왜곡될 때 망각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부호화는 뭐냐? 그럼 부호화는 기억, 외부 정보를 기억 체계에 맞게 변환하는 과정으로 부호에는 음운 부호와 의미 부호 등이 있다. 이것은 부호화의 개념이죠. 그리고 종류입니다. 음운 부호 1번, 의미 부호 2번 이렇게 24번 문제를 풀려면 이걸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음운 부호는 이렇게 나와요. 음운 부호는 외부 정보가 발음될 때 나는 소리에 초점을 둔 부호이고, 의미 부호는 외부 정보의 의미에 초점을 둔 부호이다. 그러니까 이것은 음운 부호의 개념이고요. 의미 부호의 개념인데 발음 날 때, 여기서 중요한 건 음운 부호는 발음 날 때 소리에 초점을 둔 부호고, 의미 부호는 외부 정보의 의미에 초점을 둔 부호다라는 겁니다. 쉽게 이해할 수 있죠. 음운 부호는 발음 날 때 소리에 초점을 둔 부호. 아이고, 선생님 이거 밑줄을 잘못 쳤네요.
정리 한번 해. 다시 할게요. 소리요, 소리. 소리에 초점을 둔 부호다라는 겁니다. 의미 부호는 의미에 초점을 뒀다. 가령 X 예를 들어서 8255라는 숫자를 부호할 때 8255라는 소리로 부호하는 것은 전자, 그러니까 음운 부호에 해당하고 빨리 55와 같이 의미로 부호하는 것은 후자에 해당한다. 의미 부호는 외부 정보가 갖는 의미에 집중하여 부호하는 것이므로 음운 부호에 비해 정교화가 잘 일어난다. 뭐가요? 의미 부호가요. 정교화가 잘 일어난다. 정교화는 기억, 외부 정보를 배경 지식이나 상황 맥락 등의 부가 정보와 밀접하게 관련시키는 것이다. 이거는 정교화의 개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음운 부호로 기억하는 것보다 의미 부호로 기억할 때 정교화가 잘 일어나서 더 잘 기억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부호화 단계에서 망각을 설명하는 학자들은 정교화가 잘 된 정보가 그렇지 않은 정보보다 기억에 유리하여 망각이 잘 일어나지 않는다고 주장한다. 여기서 말하죠. 정교화가 잘 된 정보일수록 망각이 잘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주장한다라고 했습니다. 24번 문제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풀어볼까요? 의문부호와 의미부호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자, 1번 의문부호는 외부 정보를 배경 지식이나 맥락에 따라 수정한다. 배경 지식이나 맥락에 따라 그 부가 정보와 밀접하게 관련시키는 것은 정교화인데 그 정교화가 잘 일어나는 것은 의미 부호다라 그랬으니까 1번 틀려요. 2번 의문부호는 외부 정보를 그것에서 연상되는 의미, 이것도 의미 부호죠. 의문부호가 아니라 그거 틀렸죠. 3번 의미 부호는 외부 정보의 기억체계에 맞게 전환하는 데 필요한 부가정보. 부가정보는 뭐라 그랬어요? 아까 그 정교화의 정의 두 번째 문단의 중간에 보면 정교화란, 정교화는 끝부분이네요. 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줄. 정교화는 외부 정보를 배경 지식이나 상황 맥락 등의 부가 정보와, 그러니까 부가 정보라는 것은 배경 지식이나 상황 맥락이라 그랬지 의미 부호라 그러지 않았으니까 3번 틀리고요. 이것은 두 번째 문단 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줄, 여섯 번째 줄에 나타나 있습니다. 자, 4번 의문부호와 달리 의미부호로 입력된 정보는 망각되지 않는다. 망각되지 않는다라는 말을 하지 않았어요. 망각되는데 더 잘 기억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망각이 잘 일어나지 않는다라 그랬죠. 그거 틀린 거예요. 그리고 의미부호로 입력되더라도 망각이 되지 않는다라는 말 자체가 틀린 겁니다. 맨 마지막 줄에, 두 번째 문단 맨 마지막 줄에 보시면요.
정교화가 잘 된 정보가 그렇지 않은 정보보다 기억에 유리하여 망각이 잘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정답 5번이에요. 의미 부호는 음운 부호에 비해 부호화 과정에서 정교화가 잘 이루어진다. 두 번째 문단 9번째 줄부터 11번째 줄에 나와 있습니다. 의미 부호는 외부 정보가 갖는 의미에 집중하여 부호화하는 것이므로 음운 부호에 비해 정교화가 잘 이루어진다. 찾았죠? 정답은 5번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문단 분석 들어갑니다. 이렇게 중간중간에 문제를 풀어낼 수도 있어요. 세 번째 문단. 저장 단계에서 망각이 일어난다고 보는 입장에서는 망각을 부호화 단계에서 일어나는 문제가 아니라 저장 단계에서 정보가 사라지는 현상으로 설명한다. 그러니까 저장 단계에서 정보가 사라진다. 이것은 저장 단계에서 그 이제 보는 망각. 뭐다? 저장 단계에서 뭐 해지는 거다? 사라지는, 정보가 사라지는 현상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정보가 사라지는 거다라는 거예요. 즉, 는 망각은 부호화가 되어 저장된 정보 중 사용하지 않은 정보가 시간의 경과에 따라 상실된다. 시간의 경과에 따라서 뭐 상실된다라는 거예요. 독일의 심리학자 에빙하우스는 학습을 통해 저장된 단어가 시간의 경과에 따라 망각되는 양상을 알아보는 실험을 하였다. 그 결과 학습이 끝난 직후부터 망각이 일어나기 시작해서 1시간이 지나자 학습한 단어의 약 44% 정도가 망각되었다. 이를 근거로 저장 단계에서 망각을 설명하는 학자들은 망각은 저장 단계에서 일어나는 현상이며, 망각이라는 거 어디서? 저장 단계에서 일어나는 현상이며 시간의 흐름에 비례하여 나타난다고 주장하였다. 그리고 플러스 학습 직후 복습을 해야 학습 효과가 높다는 것을 강조하였다. 그래서 이것은 저장 단계에서 일어나는 망각에 대한 설명입니다. 네 번째 문단 가보죠. 인출 단계에서 망각이 일어난다. 기억. 고 보는 입장에서는 망각을 저장된 정보가 제대로 인출하지 못해서 나타나는 현상으로 설명한다. 니은. 이것은 인출 단계에서 보는 망각이에요. 이것은 제대로 인출되지 못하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즉 망각은 저장된 정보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이를 밖으로 끄집어내지 못해서 나타나는 것이 바로 인출 단계에서 보는 망각이다라는 겁니다. 저장된 정보를 인출해내기 위해서는 적절한 인출 단서가 필요하다. 일반적으로 저장된 정보와 인출 단서가 밀접한 경우 인출이 잘 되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러니까 인출 단서가 밀접한 경우 이런 경우는 인출이 잘 되지만 그렇지 않으면 인출 실패로 망각이 일어날 가능성이 크다. 가령 X, 사랑이라는 단어를 인출할 때 이와 의미상 연관이 큰 애인이라는 단어를 인출 단서로 사용하면 인출이 잘 되지만 이와 관련한 먼 책상이라는 단어를 인출 단서로 사용하면 인출이 잘 되지 않는다. 인출 단계에서의 망각은 저장된 정보를 인출할 만한 단서가 부족하거나 부적절해서 나타나는 현상이다. 그러니까 인출 단계에서의 망각은 저장된 정보를 인출할 만한 단서가 부족하거나 부적절해서 나타나는 현상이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흐르더라도 적절한 인출 단서만 제시되면 저장된 정보가 떠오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한 망각이라기보다는 내가 끄집어내지 못하는 것이지 완전한 망각은 아니다라고 보는 게 이제 인출 단계에서의 망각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22, 23번부터 한번 풀어보죠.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 이제 내용 전개 방식이라 그랬는데요. 1번부터 보도록 하죠. 특정 현상을 설명하는 다양한 관점을 제시하고 있다. 이게 정답이네요. 왜요? 망각이라는 특정 현상을 부호화 단계, 저장 단계, 인출 단계에서 설명하고 있죠. 그게 세 가지 다양한 관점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1번이 맞습니다. 이론의 문제점 나와 있지 않고요. 통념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맞다라고 생각하는 잘못된 개념입니다. 그런 거 나와 있지 않죠. 4번 특정 현상을 설명하는 여러 이론의 타당성을 비교. 여러 이론의 타당성을 비교하고 있지 않아요. 그냥 설명만 하고 있어요. 제시만 하고 있어요. 5번 특정 현상에 대한 상반된 주장. 이를 절충. 아닙니다. 틀렸습니다. 정답은 1번이다. 24번 설명했고요. 25번 기역에서 디귿까지 단어 학습과 관련한 보기의 대화를 설명한다고 할 때 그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는 것은 단어를 외울 때 기존에 알고 있는 단어와 연관지어서 암기하면 기존에 알고 있는 단어 연관지어서 암기하면 좀 더 오래 기억할 수 있어. 이건 부호화 단계에서 뭡니까? 의미 부호. 그 의미 부호 중 정교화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정교화가 잘 된 것은 좀 더 오래 기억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단어를 소리로 외우지 않고, 그러니까 의문부호로 외우지 않고 용례 사용하는 예를 보면 의미에 집중하여 외우는 것이 오래 기억되지만 V 표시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것이 의미야. 이것은 의미 부호로 암기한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단어 시험 볼 때에는 다 맞았는데 시험이 끝난 후 며칠 뒤에 다시 보니 그 단어들이 기억나지 않아 속상해. 이건 뭡니까? 저장 단계에서 이야기하는 거죠. 외운 단어를 잊어버리지 않으려면 학습 직후 반복적으로 복습하는 것이 최고다. 세 번째 문제 맨 마지막에 있었죠. 이것도 저장 단계에서의 설명인 것 같아요. 석현이 좀 전까지도 알고 있는 단어였는데 갑자기 말하려니까 혀끝에서만 빙빙 돌 뿐 생각이 나지 않아. 알고 있었다. 인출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것은 인출 단계. 자, 이제 기역부터 보죠. 다련은 단어를 정교화하는 것, 기억이 효과적이라는 것을 언급하고 있다. 맞지요?
2번 수민이는 단어를 의문부호로 부호하는 과정이, 의문부호가 아니라 그랬죠? 의미부호라 그랬죠? 이거 2번이 틀린 거죠. 과정이 시간이 많이 걸린다. 의미부호로 하다 보니까 그것을 뭐예요? 부가 정보 연관시켜서 정교화를 이루어 나가려고 하니까 시간이 더 걸리는 거예요. 용례를 사용했다는 걸 통해서 우리는 이것이 의미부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3번 니은 예린이가 단어를 기억하지 못하는 건 시간의 경과에 따라 저장 단계에서 망각이 일어났기 때문이다. 맞지요? 자, 서정이가 복습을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는 학습 직후부터 망각이 시작되기 때문 맞지요? 석현에게 단어와 관련된 적절한 관련이 큰 적절한 인출 단서를 주면 단어가 생각날 수도 있겠다. 인출 단계에서의 망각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디귿 맞지요? 정답은 2번이 틀렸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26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죠. 자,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에 A와 같은 결과가 나타난 이유를 추리한 내용으로 적절한 것. 자, 보기를 보도록 하죠. 실험 참가자들은 X, Y 두 집단으로 나누고 100개의 단어를 학습시킨 후 얼마나 많은 단어를 회상하는지 알아보는 실험을 하였다. 단어를 학습시킬 때 장미꽃과 같은 단어와 그 단어를 포함한 범주를 함께 제시하는데, 범주, 동일한 성질을 가진 것 밑에 나와 있죠. 학습 후 두 차례에 걸쳐 100개의 단어를 회상하는 검사를 하였는데, 첫 번째 회상 검사에서는 두 집단 모두에게 범주를 제시하고 두 번째 회상 검사에서는 X 집단에게만 범주를 제시했다. 그리고 Y 집단에게는 제시하지 않았다. 1차 회상 검사에서 두 집단 모두에게 범주를 제시했죠. 그 두 집단의 단어 회상률이 동일하게 나타났으나 V표시 2차 회상 검사에서는 X 집단이 Y 집단보다 단어 회상률이 유의미한 수준에서 높게 나타났다. 이거는 무슨 힌트죠? 범주화 했을 경우에 단어를 더 잘 외울 수 있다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죠. 범주화 했다라는 거예요. 자, 1번 X 집단이 Y 집단과 달리 단어를 떠올리는 인출 단서 범주, 인출 단서로 범주를 활용했기 때문에 1번이 정답이에요. X 집단이 Y 집단보다 단어를 더 회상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았던 이유는 뭐냐? 그 범주화를 인출 단서로 활용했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1번입니다. 1번이 정답이죠. 그럼 2번 왜 틀렸냐 보도록 하죠. 2번으로 많이 선택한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자, X 집단이 Y 집단과 달리 단어의 의미를 범주화하여 체계적으로 저장했기 때문이다. X, Y가 의미를 범주화했다라 그랬는데요. 이 말이 틀렸어요. 달리라는 말이 틀렸어요. 왜냐하면 1차에서는 뭐 했어요? 둘 다 범주화했어요. 그러니까 범주화하는 훈련은 1차에서 둘 다 했어요. 체계적으로 저장했다? 1차에서는 다 했지만 2차에서는 Y 집단에는 범주화를 제시하지 않았기 때문에, 범주를 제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2번 틀렸습니다. 3번 왜 틀렸습니까? X 집단이 Y 집단과 달리 단어를 정교하는 과정에서 부적절한 범주를 활용했다? 아니죠. 범주는 둘 다 뭐예요?
동일하게 제시했고요. 그 범주는 적절하게 제시했어요. 4번 Y 집단이 X 집단과 달리 구체적인 사례와 관련지어 단어를 의미 부호화에 저장했기 때문에 의미 부호화를 사용했다. 이거 틀렸어요. 구체적인 사례와 관련지어 사례는 뭡니까? 나와 있지 않아요. 장미꽃. 둘 다 제시했잖아요. 1차에서. 1차에서 둘 다 제시를 했고, 그리고 Y 집단이 X 집단과 달리 바뀌었어요. X 집단에서 Y 집단은 제시했죠. 그렇기 때문에 그 지금 이 4번에서 말하는 설명은 이 맞을 수가 없죠. 4번 그래서 틀린 거예요. 자, 5번 Y 집단이 X 집단과 달리 단어의 의미 부여하는 과정에서 기억 실패가 발생했다. 이 말은 우리가 바로 틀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 적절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23번부터 26번 문제까지요. 다 해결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선생님이랑 같이 풀었는데요. 여러분들 그 분석하는 부분, 지문 분석하는 부분 다시 한번 복습하시고요. 그리고 문제를 풀 때 근거가 확실하지 않아서 틀린 부분, 근거를 확실하게 수정 보완하시고 여러분들의 사고의 오류를 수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요, 야망을 가져라.